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롯데정보통신입니다. 자, 과거에 제 추천 종목이었죠. 6월달쯤에 제가 소개를 시켜드렸던 추천 종목이고, 지금 이제 수익이 2배 가까이 났어요. 주가가 엄청 많이 뛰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수익 일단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잘 버텨내신 분들 잘 하셨고, 일단은 이제 과거의 흐름을 한번 보시게 되면 이제 어쨌든 작년에는 계속해서 박스권 안에서의 움직임을 가져갔었고, 이제 상승이 시작된 구간은 연말부터 시작을 해서 자, 올 초까지 상당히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다시 한번 좀 이제 다시 좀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꺾이나 싶었지만, 최근에 다시 한번 메타버스 관련주를 엮이면서 굉장히 좀 수혜를 크게 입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24.62% 최근 거래일에 급등이 다시 한번 좀 연출이 되면서 계속해서 좀 신고가를 달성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가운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제 계속해서 가파르게 상승을 이어갈 것인지, 아니면 이제는 좀 익절해서 좀 위험 부담이 큰 구간이 될지 이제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이제 여러분들 신규 진입도 가능한 구간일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금은 뭐 사실상 물린 분들이 거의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따로 말씀은 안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수급 상황 보시겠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과 기관이 팔았고요. 외국인이 샀습니다. 다만 최근에 스탠스에 약간의 변화가 있습니다. 자, 기관은 일단 중립적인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과 외국인은 그래도 거의 같은 스탠스 유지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개인은 계속 차익 실현, 외국인은 계속해서 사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만 이제 최근 거래는 좀 파는 모습이 나왔고요. 자, 이어서 뭐 공매도는 일단 6월까지 금지가 됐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바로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18년도 매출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8100, 8400, 8400. 자, 횡보 살짝 하다가 자, 계속 올라갑니다. 9300, 1조, 1조 2000, 올해는 1조 3000대까지 올라갑니다. 꾸준하게, 막 어마어마한 폭은 아니지만 꾸준하게 견조하게 상승 중에 있다는 점은 상당히 의미 있게 좋아 보입니다. 자, 영업이익 보시겠습니다. 390, 410, 380. 자, 올라가다 한번 꺾였다가 다시 올라갑니다. 400. 하지만 다시 한번 주춤했다 올라가죠. 그래서 굉장히 좀 들쭉날쭉한 모습을 보여줬던 이제 과거의 흐름이고, 이제 작년에 크게 올라가죠. 580. 그리고 올해도 마찬가지로 크게 올라가면서 700대까지 진입을 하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좀 상승세가 가파른 자, 영업이익이 되겠고요. 자, 당기순이익도 뭐 비슷한 흐름으로 좀 보시면 되겠어요. 과거에 들쭉날쭉했고 최근의 흐름 심상치 않죠. 굉장히 꾸준하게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분기별로 살펴보시겠습니다. 지난 3분기부터 보시게 되면 전년 대비 역시나 크게 상승, 계속 자, 4분기, 1분기, 2분기까지도 전년 대비해서 크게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이제 실적 걱정은 전혀 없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실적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정리하겠고요. 자, 부채 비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90, 70, 50, 70, 90, 90, 90. 자, 전반적으로 이제 90대 정도 좀 안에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부채 비율 괜찮습니다. 100 언더에서 유지 중에 있다는 점은 그래도 좋아 보이고요.
자, 이어서 ROE 보시겠습니다. 9, 14 과거에 괜찮았고 7, 8, 7 조금 지지부진하다가 다시 한번 작년에 개선이 되면서 두 자릿수 진입을 하면서 수익성이 크게 개선이 됐습니다. 10 그리고 올해는 더 올라가면서 11.5까지 올라옵니다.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 수익성 좋고요. 자, EPS 보시겠습니다. 자, 2000, 3600. 자, 올라가다가 꺾였다가 마찬가지로 실적과 비슷하죠. 올라갔다 다시 한번 또 꺾였다. 그래서 어쨌든 크게 올라가는 시점 작년 그리고 올해 마찬가지로 큰 폭으로 상승. 그래서 최근에 EPS도 굉장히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자, 배당 보시겠습니다. 배당은 뭐 꾸준하게 700원씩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도 일단 700원 기대가 되고 있고, 이대로 배당을 하게 된다면 현재 종가 기준으로 계산해 봤을 때, 자, 연간 배당 수익률은 약 1.32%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주가가 너무 많이 뛰었기 때문에 배당 수익률은 사실상 많이 꺾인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1.32%. 자, 그리고 이제 현재 PER 14.9배, PBR 1.6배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 자, 지금은 주가가 굉장히 많이 뛰었음에도 여전히 저평가 구간에 판단이 위치해 있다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주가는 좀 싼 상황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4분기 실적, 매출은 3,500억대, 그리고 영업이익은 185억 원 추정이 되면서 컨센서스에 부합할 전망입니다. 아까 확인했듯이 우리가 전년 대비해서는 당연히 크게 개선이 됐고요. 그래서 4분기 실적, 호실적을 기록을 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자, 배경을 보시게 되면 대외 불확실성이 지속이 되는데도 쇼핑과 면세 등 차세대 시스템 수주와 스마트 팩토리 프로젝트는 견고하게 집행이 됐고요. 기존에 수주한 대형 프로젝트들의 매출도 기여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나 제4 데이터 센터 매출도 성수기 효과가 더해지면서 굉장히 좀 호실적을 기록한 4분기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계열사 SI 수요 증대에 따른 본업 실적 성장세가 우리의 예상보다 가파른 상황입니다. 그리고 올해도 smart factory, logistics, retail 등의 이 IT 인프라 관련 투자는 더욱 강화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서 기대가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회사를 통한 신사업 성과가 점점 눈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EV시스는 롯데그룹 건물들의 주차 면적 내 법적 의무 설치 비율을 채우기 위한 외형 성장세가 담보가 돼 있고요. 최근 경쟁사들의 부진도 회사의 사업 확장에 우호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자회사 칼리버스는 자체 플랫폼의 정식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유통, 쇼핑, 엔터 등의 그룹사 채널을 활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사업 모델 활용도는 높을 전망입니다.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마지막 이슈입니다. 최근 메타버스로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메타버스 관련 얘기인데요. 최근 애플이 XR 헤드셋 기기인 비전 프로를 사전 판매 시작한 지 자, 3일 만에 오타가 났네요. 20만 대. 자, 20만 대를 판매를 하면서 예상치를 2배 이상 웃돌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롯데정보통신이 관련주를 엮이면서 수혜를 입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 동사는 자체 메타버스 플랫폼 칼리버스 여기에 비전 프로 적용을 추진 중에 있으니까 기대해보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최근 이슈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 지금은 뭐 호재만 한 가득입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그럼 여러분들 투자 전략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관점에서는 반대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지금 저평가 구간이고 싼 구간은 맞지만 지금 한 가지 문제가 뭐냐면 지금 너무 단기간에 큰 급등이 나왔다는 점이 굉장히 좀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서히 올라줬다면 충분히 우리가 추가 상승 여력 그냥 좀 안전하게 노려볼 수 있겠지만 지금은 좀 조마조마해요. 더 볼 수 있는 구간은 맞지만 여기서 언제 얼마든지 차익 매물이 크게 쏟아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사실 신규로 들어가기 좀 부담이 너무 커요. 그래서 반대 의견 드리는 거고요. 이제 웬만하면 저는 보유자분들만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보유자분들 대응 방법, 일단 목표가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목표가 6만원 보고 있습니다. 6만원. 그래서 지금은 어깨까지는 올라왔다, 충분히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고, 추가 상승 여력 조금만 더 노려보시라, 이런 구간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추가 상승 노리시더라도 지금은 자, 익절 어디까지 해주셔야 되냐면 비중의 80%는 익절하셔야 돼요. 그래서 대부분 주머니에 좀 챙겨 놓으시고 나머지 소액 비중 20% 정도, 이 정도만 한번 도전해보는 느낌으로 가셔야지, 뭐 이거를 막 대박을 노리겠다고 전부 막 계속해서 100% 비중 가져가시면 큰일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비중 줄여 가시는 구간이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서 이미들 많이 줄여 가셨겠지만 어쨌든 총 80%까지는 줄이시고 소액 비중으로 6만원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일괄익절 해야겠다, 종목 교체 하겠다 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그냥 100% 일괄익절 하셔도 좋은 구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더 도전해 보실 분들은 어쨌든 소액으로만 하시라, 아니면 종목 교체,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물린 분들은 딱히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말씀 안 드려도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뭐 이 정도면 투자 전략은 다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은 비중 대부분 익절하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전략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 이제 또 다음 종목에서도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